예, 안녕하세요. 카를로스입니다. 천육십구 회 맴버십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분 아래 무조건 나오는 구간이에요. 무조건 나오는 구간이 어디냐? 여기에요. 여기는 무조건 들고 가셔야 돼요. 아마도 한 두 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백회기에서는요, 어, 어디가 제일 좋은가 하면, 어, 여기, 여기하고 여기가 이렇게 좋아요. 백회기에서는. 음, 글쎄요, 저는 단번대가 나온다 그러면 중후반 쪽으로만 보이고 앞쪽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장미수 일 번 같은 경우는 뭐 조심을 해, 하셔야 되겠죠. 근데 원래대로 하면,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안 나와야 돼요. 여기를 꼭 잡고 가셔라. 그 내용을 지금 알려드리는 거고요. 차라리 여기하고 여기가 이렇게 둘이 똑같이 나왔을 때는, 음, 이쪽 아니면 이쪽 뭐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제 자료상은 여기가 무조건 나와요. 한 수에서 두 수, 두 수 이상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 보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차라리 여기보다 여기가 좀 나아 보입니다. 제 자료상은 이 두 개를 본다 그러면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가 칠십이에요. 아셨죠? 자, 구분할 쪽에서 보시면 조금 더 줄인다, 좀 줄인다 싶으면 이쪽 아닌가 싶어요. 십일 번부터 십오 번 요쪽, 요쪽하고 제가 보기에 이쪽 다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 수에서 두 수 정도는 십 번대에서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요번에 차는 이십 번대는 좀 약해 보입니다. 음, 이십 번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둘이 합쳐가지고 한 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져요. 아예 안 나오거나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영에서 일 요 정도 아닌가 싶어요. 십오 분할은 특별히 확 잡히는 데는 없어요. 근데 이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사십 번, 사십일, 사십이 여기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 중에서 사십일 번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 여기 십, 십일, 십이 중에서는 십일, 십이 여기 좀 십 번은 아닌 것 같고 십일, 십이 요 정도 좀 조심하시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십오 분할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딱 잡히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예, 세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세수 중에 하나는 다른 자료로 알려드리죠. 예, 하여튼 여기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용지 부분, 용지 부분이 이번에 좀 희한한 게 사 세로하고 육 세로하고 괜찮아 보여요. 음, 두 군데가. 그리고 여기로 봤을 때는 여기가 좀 많이 비어 있죠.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어, 그리고 또 여기하고 여기하고 봤을 때는 육 세로에서 뭔가 좀 하나가 좀 나와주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육 세로에 제가 보는 수는 뭐 십일, 십이, 십일, 십이, 십삼, 이십, 이십칠, 삼십사도 아니고 사십일 번인가? 사십일 번 금방 얘기했었는데 사십일 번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사세로, 사세로도 한두 수, 여기서도 한두 수, 여기서 뭐 세수 나올 거리는 없지만 만약에 세수 나온다면 보벌이 하나 뭐 붙겠죠. 어, 백회기에서는 어, 괜찮은 자리가 칠 세로네요. 칠 세로가 한 번 안 나오고 다 나왔죠. 제 자료상으로는 여기 삼 세로, 사 세로, 그 다음 육 세로 이렇게 해가지고 두 수 이상은 나와줘야 됩니다. 삼 세로, 사 세로, 육 세로. 사 세로 좀 괜찮죠. 음, 여기에 이제 보이는 수 아까 십일 번도 있고 십팔 번도 있고 삼십이 번, 삼십구 번 다 있죠. 사 세로는 용지 중에서 가장 요번 회차 제일 좀 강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가 여기 육 세로, 그 다음에가 뭐 삼 세로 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삼 세로, 사 세로, 육 세로에서 적어도 두 수 이상은 무조건 나온다. 말 그대로 두 수 이상은 무조건 나오는 거야. 제가 보기엔 세 수는 나올 것 같은데. 그리고 중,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구간이 우리 전회차가, 잠깐만요. 음, 우리 전회차에 몰려있는 부분이, 어, 여기 보벌은 빼고 이쪽이었죠. 사, 오, 육, 칠 요쪽 구간이었잖아요. 요쪽 구간인데, 아, 요번에는 뭐 백회기에서는 뭐 칠 세로지만 제가 보기엔 하나 앞쪽으로 해서 요 정도 아닌가 했어요. 제 자료에 삼, 사, 육이 좀 괜찮으니까 요 안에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자료 정리하면서 아, 이쪽에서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용지에서 색칠이 좀 여기 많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구간이 여기에요. 전에는 사, 오, 육, 칠이지만 요번에 삼, 사, 오, 육 요, 요 정도 아닌가 싶습니다. 잘 판단하시고 어쨌든 사세로는 들고 가십시오. 궁도가 요즘 찍으면 찍는 대로 잘 맞아요. 잘 맞아요. 기분이 좋아요. 잘 맞으면 뭐 좋죠. 음. 자, 궁도를 한번 쭉 보니까 백회기에서는요, 이궁이 상당히 강하게 잡혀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반반입니다. 여기서 나오거나 말거나. 근데 예, 요번에 차는 예, 저도 이쪽 자료에 조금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대 삼십, 칠십 정도 잡혀 있어요. 백회기에서는 백 퍼센트고.
그리고 이제 좋은 자리가 제 자료상 어, 용지처럼 사공오공 요쪽이 좀 괜찮아 보여요. 사공오공. 사공오공 합쳐가지고, 음, 이렇게 합쳐가지고 두 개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합쳐가지고 한쪽에서 두 개가 나온다든지, 어쨌거나 사공과 오공 여기 무조건 들고 가십시오. 여기서 뭐 아무리 안 나와도, 어, 두 수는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사공오공. 백회기에서는 뭐 전혀 감이 없죠. 그냥 띄엄띄엄 띄엄 돼 있는데, 저는 이쪽이 자꾸 보입니다. 이쪽. 음, 이쪽을 좀 보시고 한 수에서 한 두 수 정도 이렇게 보시고, 여기 백회기하고 같이 덩달아 좀 괜찮은 데가 이궁자리인데, 어, 이궁자리도 좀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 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사공하고 오공, 사공하고 오공 여기서 꼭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한 수 이상, 한 수, 두, 두 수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예, 아, 만약에 안 좋을 경우에는 일 점 오 수가 될 확률이 좀 있어서 제가 그냥 넉넉히 한 수에서, 아, 두 수, 세 수까지도 이렇게 가능한데 다 뭐 이 점 오 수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요거는 제가 한번 쭉 계속 보다가 요번에 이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보다 보니까 뭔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잡았을 때 한 수에서 세 수, 그리고 여기, 여기는 뭐라도 한 수라도 나오더라고요. 예, 여기가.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이렇게 보-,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한두 수에서 세 수, 뭐 여기 다 합치면 네 수까지도 나오겠죠. 음, 여기서는 뭐 어쨌든 뭔가가 하나가 나와요. 음. 어, 초반 물림수는, 어, 유튜브에서 했고요. 여기 이제 후반, 그러니까 금요일날 몰림수하고 제외수하고 겹친 중복이 십이, 삼십삼, 사십오예요. 십이는 아까 얘기했었던 그 자리에 있긴 합니다. 십이 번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사십오 번은요, 음, 요번에는 사십 번대 중에서 죽어있는 수가 사십오 번이에요. 요번에는 안전빵으로 사십오 번이 죽어있네요. 모처럼 죽었어요. 모처럼. 자, 그리고 다른 쪽에 중복수를 보니까 십구, 사십삼, 삼십육, 사십 번대가 다 있네요. 그죠? 십구 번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뭐 좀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뭐 다섯 번, 근데 그럴 가능성이 좀 없어 보이긴 한데, 뭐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은 뭐 보시고 저는 안 보는 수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중복수가 이렇게 세 개인데 뭐 다섯 번 올라올 수 있는 게 요번에 바뀐 패턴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예, 이거는 뭐 들고 가시든 안 들고 가시든 뭐 죽이지는 않고 그냥 조합에도 그냥 몇 조합은 좀 만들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 수 이 정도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은 수예요. 음, 별로예요.
자, 그리고 여기 동, 동일회차, 동일회차 꾸준히 올라오죠. 여기에도 또 십이 번이 있네, 그죠? 십이 번 여기 있고, 십일 번도 있고, 십 번대가 두 개가 있고, 이십 번대, 이십 번대 두 개까지 올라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영 끝이 두 개고. 여기서 조심해야 될 수들은 십이, 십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삼십, 음, 삼십, 삼십삼은 아닌 것 같아요. 삼십삼은. 사십 번도 아닌 것 같고, 팔, 여기 아니면 없을 것 같아요. 십이, 십칠, 삼십, 십이, 십칠, 삼십. 그다음 동을동주, 야, 이게 여기 오픈 방송에서 했었던 부분이니까 넘어갈게요. 시간이 좀 아깝죠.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제가 오픈 방송에서 이렇게 그 이 전땅번을 표시하고 이유수 중에 제외 이십오 번 이렇게 잡아놨는데, 자, 여기요. 여기 일 수에서 삼 수 요번에 나오죠. 여기 일 수에서 사 수예요. 예, 무조건 나오죠. 예, 일 수에서 사 수. 사십오 번 빼세요. 사십오 번은 약하다. 음, 그리고 여기 기본 십오 수 전회차의 무출이었어요. 무출. 예, 요번 회차는 뭐라도 나오겠죠? 여기 사십오 번 빠졌네, 그죠? 여기 없으니까 완전히 깨끗하네요. 제가 여기 십이 번, 십사, 십오, 십칠 여기 다 있죠? 여기서 뭔가 하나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최소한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요번 회차는 못해도 두 수 이상이다 생각이 됩니다. 두 수 이상 요번에는 지켜지길 바라면서 역시 기본 십오 수 전회차의 무출이기 때문에 요번 회차는 뭐라도 나옵니다. 음, 참고하시고요. 예, 여기도 일 수에서 요번에도 여기 무조건 뭐라도 나옵니다. 요번에는 전회차에 무출이었나 했죠? 처음이죠, 처음. 그럼 요번에는 뭐 어떻게든지 나옵니다. 음, 여기 조심하시고, 여기는 일 수에서 예, 그래서 열세 수에 여기 무조건 나오고요. 요번에 차에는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특이사항이 있는데 요번에 차는 단번대가 죽느냐 사십 번대가 죽느냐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사십 번 포함해서 사십 번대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거기서 거기니까. 그래서 사십오 번 빼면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사까지 하면 다섯 수죠. 다섯 수 중에 뭐라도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요번에 차는. 단번대가 대신 좀 약해 보입니다. 후반, 중후반 나오게 되면 여기 오, 육, 칠, 팔, 구 여기인 것 같은데 팔 번도 좀 별로고, 음, 그래요. 그래서 예, 나오게 되면 여기 아니고 오, 육, 칠 요 자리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일 번과 이 번은 말 그대로 여기에 있는데 장미수예요. 그죠? 장미수. 그러니까 장미수니까 그냥 조심하는 것 뿐이지, 글쎄요, 각각 요번에 차에도 보여지지 않아요. 제 자료에는 사실 장미수가 이미, 이미 멀어졌기 때문에 아직 잡히지는 않고 있어요. 음, 이왕 단번대 보실 거면 이쪽인 것 같아요. 오, 육, 칠.
그리고 사십 번대 여기서 죽느냐 여기서 죽느냐 그럴 것 같은데, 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십시오. 음, 그리고 여기 이십이 가로 여기는 이십오 번은 죽였지만 이십이 가로는 많이 나야 한 수인 것 같아요. 한 수. 아마 두 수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나와야 한 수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음, 이 차 방송 요즘 많이들 그러니까 몇 번 보시더니 계속 시청들을 하시는데, 이 차 방송이 일 회차에 만 원인데 그 브이브이아이피 우리 회원님들, 예, 이 차 방송 들어가기 전에 보면 아, 일 년으로 하죠. 일 년으로 하는데 우리 오래되신 분들은 이제 일 년으로 이제 삼십으로 해드렸고, 이제, 이제 앞으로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첫 년, 첫, 첫 해만 사십으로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대신 이제 요번에 그 회차 방송 하면서 들어오신 분들은, 어, 어, 보니까 예전에 했었던 분들도 뭐 이렇게 계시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일, 일 회차 방송 가가 보면은 어쩔 때는 또 안 될 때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좀 고민이 되는데, 어, 어쨌든 제가 원하는 번호가 좀 풀리면, 음, 풀리면 이제 이 차 방송, 뭐, 이 회차 방송 이런 것도 못 하겠죠. 음, 지금 당분간 요번 주까지 한 것 같은데, 브이브이아이피 방송 이 차 방송보다는 일 년을 가입하셔서, 어, 상담하시면 제가 잘 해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야 저도, 저도 부담도 안 돼요. 예. 여러분들 그리고 한 회차 보고 한 회차 안 보고, 그 한 회차도 요번에 다섯 분은 일 대일 창에 대답도 없고, 뭐 늦, 늦지막에 뭐 금요일 오늘 오후 늦게 뭐 일곱 시 돼가지고 상담을 하는데 제가 상담 못 한다고 아예 잘랐습니다. 그분 때문에 지금 방송이 늦어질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이십 분이에요. 제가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올려드리면 여덟 시 삼십 분이나 보시는 겁니다. 삼십 분이나 늦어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하고 얘기를 해서 방송 한번 보여드리겠다고 하면, 예, 여러분한테 제가 실수를 하는 겁니다. 예, 다들 좋은 성적 나시고요. 예, 좋은 번호도 잘 고르시기 바랍니다.